신재흥 선생님이 또 드릴 말씀이 많아요. 신재흥 선생님. 네. 굉장히 멋있으시죠? <laughs> 네.
네.
선생님은 어, 가로형 그림이 좀 많아요. 와이드하게.
어, 아, 그러네요. 네.
네네네. 와이드한 그림이 많으신데, 어, 작품을 보시면 주인공이 누군지 딱 아시겠죠? 네.
저 나무, 예.
네. 예, 자작나무.
아, 자작나무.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신재흥 작가님은 특징이 좀 있어요. 어, 작가님들이 대작을 한다라는 의미는 작품의 크기도 있지만 작품의 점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작가님의 점수는 활동력인데, 어, 정말 누구 못지않게 활동력이 대단한 분이세요. 어, 그 다른 작가님들 일반적으로 한, 한 작품 그리실 때 신재흥 선생님은 한 두 작품, 세 작품이 나오는 상황. 예.
보통 한 작품을 그리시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까?
사이즈별로 좀 다르긴 했는데요.
네.
작업은 거의 매일 하시고 있고, 어, 이곳은 인제 자작나무 숲이에요.
네.
예. 그래서 예전에 사모님이 조금 편찮으셨었는데, 그때 요양 차원으로 인제에 갔었다가, 어, 그곳에 있는 자작나무를 보면서 너무나 좋으셨대요. 그래서 그 요양하시면서 휴양하시면서 이 본 자작나무를 표현을 하셨는데, 어, 자작나무가 이렇게 그 다섯 그루 이상, 일곱 그루 이상 있는 경우는 숲이라는 표현을 하셨고요.
음,
자작나무가 이렇게 네 그루, 다섯 그루, 뭐 세 그루, 두 그루 있는 경우는 자작나무 풍경이라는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기법 중에 하나가, 선생님은 대작을 하시는데 양이 많으세요. 그거는 붓이 아니라 나이프로, 나이프 터치로 쓱쓱쓱쓱 내려가시기 때문에 나무를 표현하는데 정말 적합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나이프로 그리시는 기법으로 굉장히 빠르게 작업을 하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어, 작품이 어, 디테일함이 떨어지냐? 절대 그러지가 않으세요. 나이프 껍데기, 아니 그 나무의 껍질 있잖아요.
네.
자작나무는 이렇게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그 껍질을 벗겨내서 새살이 돋아나거든요. 그래서 그 인고의 과정을 거치면서 껍데기가 까져요. 그래서 자작나무는 보면은 옆면이 되게 이렇게 떨어질 듯 말 듯한 거칠함이 있는데 그런 표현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하나하나 보면. 예. 그래서 그 딱 봐도 아, 자작나무다. 그러니까 자작나무 그리시는 작가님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신재흥 선생님의 자작나무처럼 정말 사실적이고 디테일한 자작나무는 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작나무 작가는 신재흥 선생님이라고 거의 많이 소개를 드리고 있거든요. 예, 거기 항상 그 인제에 가셔가지고 본 모습들 사계절을 다 표현을 하셨어요. 즉 뭐겠어요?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매번 갔다는 거죠. 예, 그리고 예,
지금도 그러니까 사계절 다 표현.
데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그, 그 활동을 하시고 가시고 있는데 음성에서 인제까지 시간이 꽤 돼요. 거기를 일주일에 몇 번씩 가서 활동을 하고 있으시다는 거. 네. 그래서 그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이 굉장히 자작나무 그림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걸어둘 만할 것 같아요.
네. 예. 그 한번 거, 걸으셔야죠.
예.
<laughs>
<laughs> 세로 그림도 있네요.
네. 네.
예.
그래서 세로 그림을 또 표현을 하신 게 있는데, 어, 이런 자작나무 숲 그 가을의 모습들이 있어요. 예, 요 가을의 모습들은, 어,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 단풍 알록달록, 예, 이런 부분도 잘 표현하셨고, 또 이렇게 은은하게 좀, 어, 따뜻한 느낌의 이런 보라색 나무와 함께 있는 자작나무도 그리셨고요.
단풍이라서, 예. 예.
또 재미있는 작품도 또 있어요. 어, 요런 그 노란색 바탕에 자작나무 풍경들 있잖아요.
네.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는 모티브가 있어요. 예, 꼭 남매가 나와요. 이렇게. 예, <laughs> 지금 사진이라 잘 안 나오는데 남매와 강아지가 나와요.
어, 아, 그러네요.
예, 여기 강아지. 그래서 이렇게, 어, 숲이나 풍경 중에 노란색, 핑크색 이렇게 단색으로 표현한 배경들이 작품이 있거든요. 그 작품은 심플하면서도 볼거리가 은근히 있는 재밌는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어, 이런 뭐 가을 숲도 있는데 또 다 판매된 거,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예, 강아지하고 요 남매, 예, 꼭 나와요.
어, 여기도 있네요. 예. 예.
<laughs> 여기 자작나무 풍경에 보시면 네, 이렇게 하단에 꼭 요 남매 형제 이렇게 보이고, 여기도 지금 작, 작가님 작품 보면서 예, 찾는 재미가 있어요.
예. 어. 찾는 재미가 있네요. 예.
<laughs> 네. 네. 그리고 재밌는 게 자작나무라고 하니까 그냥 아, 자작나무구나 하는데, 어, 요 디테일한 부분하고 또 자작나무의 그 굵기 또 뭐 크기 이렇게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볼거리가 되게 많은 작품이고, 또 나뭇잎이 다 떨어졌을 때 모습, 뭐 붙어있을 때 모습 굉장히 다양하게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신재흥 선생님 자작나무 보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예, 자주 감상하는 편이고요. 어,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이나 이렇게 원장님들한테도 많이 추천드려요. 작품을 좀 편안하실 거예요.
네.
네, 괜찮으시죠?
네. 네.
네.